어서 오세요.
둘, 셋, 찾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어머, 한 분씩 돌아가면서 본인의 목소리로 우리 옥탑방 가족들에게 인사해 주시죠.
안녕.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캔디 리더이자 이번 컨셉의 여성스러운 요정을 맡고 있는 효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에서 보컬을 맡고 있고 <laughs> 네, 리액션 요정을 맡고 있는 비니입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러블리 보컬이자 <laughs> 요조숙녀 요정을 맡은 지니입니다.
아, 요정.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랩과 보컬을 맡고 있자 장난꾸러기 요정을 맡은 미미입니다.
장난꾸러기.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막내이자 순수한 요정을 맡은 아린입니다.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엔돌핀이자 어, 처, 청순한 요정을 맡고 있는 지우입니다.
청순. 세상에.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큐피트이자 이번에 <laughs> 윈디데이의 신비스러운 요정을 맡은 유아입니다.
유아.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재간둥이이자 행동대장 요정을 맡은 승희입니다.
반갑습니다. 행동대장까지 있어요?
네.
다 있네요, 진짜.
네. 모든 요정들이
네, 정말 대단한 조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각자 맡은 역할들이 있는 요정들고요. 이 요정들의 역할이 다 아주 특별합니다. 네. 오마이걸은 이런 걸그룹이다라고 소개를 마음껏 해주신다면?
아, 아 오마이걸은 컨셉 요정입니다.
아.
오늘 자꾸 요정이 많이 나오네요.
네, 아, 죄송해요.
요정이 많이 나네요.
저희는 어, 뭔가 컨셉이 다양하게 다 소화하는 능력이 조금 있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컨셉 요정이라는 말이 이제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 오마이걸의 다양한 컨셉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음, 그러니까 각자의 그 요정이 맡은 역할들이 그 컨셉을 말하는 건가요?
아, 아니.
이번 노래에 저희가 컨셉에 맞게 더 변신을 하기 위해서 저희들끼리 정해본 네. 거예요.
아.
저희가 추구하는 음악이 원래 비트에 따라서 약간 컨셉을 다르게 하는 그런 음악을 추구하는 그룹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약간 요정 컨셉을 잡아서 서로 어, 언니는 이런 게 매력이니까 이런 요정을 해보는 거 어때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살짝 조금 오글거리지만 저희끼리 그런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